청사발을 메고 출전한 선수 현대 삼호중공업 이슬기 선수입니다.
이제 두 번째 준결승전 경기입니다. 현대 삼호중공업의 이슬기 선수와 용인 백옥살의 유승록 선수의 준결승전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슬기 선수 서수일 선수를 물리치고 이제 준결승전에 올라왔어요.
네.
홍삼발을 메고 출전한 선수 용인 백옥살 소속
자, 서수일하고 경기를 할 적에는 뭐 완벽하게 덜빼지기와 덜빼지기 두 번에 걸쳐 정상을 차지해 기술로서 이제 4강까지 올라왔는데,
네. 네, 유승록 선수는 용인 백옥살의 김양식 선수를 2대1로 물리치고 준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유승록 선수도 장사 타이틀을 한 번 따냈고 이슬기 선수는 장사 타이틀 두 번, 올해만 두 번의 장사를 획득한 이슬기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2007년도에 이슬기 선수가 이제 민속 무대에 들어오면서 그동안 2007년도, 8년도, 9년도, 10년도까지는 3년 동안에는 이렇다 할 성적이 나오지 않고 있다가 드디어 이제 이번 설날 대회에서부터 이태현 선수를 무너뜨리고 정상을 차지하면서 내리 지금 이제 3연승에 도전하는 그런 선수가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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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대회 연속 우승은 이준희 장사가 갖고 있는 것이 이제 네 대회 연속 우승인데
그렇습니다.
자, 양피부 때문에 백구라는 닉네임을 갖고 있습니다.
선배에게 깍듯이 인사를 하는 이슬기 선수.
금년 나이 24살입니다. 떠오르는 샛별 이슬기 선수.
자, 과연 이슬기 선수가 덜빼지기가 주 특기 기술인데
인제대학교를 졸업하고 2007년도에
네,
지금 이슬기 선수는 146kg 나가고요.
현대삼호중공업에 입단을 했습니다.
네,
그에 맞선 용인 백옥살의 유승록 선수는 지금 한계 체중은 160kg인데 분명히 제가 보더라도 체중 감량은 약간 하고 나왔을 거라고 보아지고요.
스코드를 겸비하면서 2011년 산청장사로 정상된 이슬기 선수. 2011년 설날대회 그리고 4월 5월대회
네,
자, 그렇다면 한 20kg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과연 이 20kg 정도의 유승록을 이슬기가 어떻게 이제 들어서 정리를 할 건지,
보훈대회에서 두 번 백두장사에 등극을 했습니다. 김은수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는 이슬기 선수. 유승록 선수 금년 나이
네,
만약에 여기서 이슬기 선수가 들어서 유승록을 정리를 한다면 허리 힘은 이미 완벽하게
29살입니다. 양곡중앙고등학교와 용인대학교를 졸업하고 2006년도에
네,
가까울 정도로 지금 이제 왔다고 보시면
용인대국살에 입단한 유승록 선수.
네.
되겠습니다.
신장 1m91cm, 체중 160kg.
그런데 이제 이슬기 선수가 허리 통증이 좀 있다고 하거든요.
네.
2008년도 문경 단오대에서 2체급에서 정상에 올랐습니다.
아, 유승록 선수 미남자입니다.
자, 체중이 많이 나가는 선수와 상대를 해서 이 이슬기 선수가 어떻게 이제 하나하나 그 매듭을 풀어 나갈 건지 또
유문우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는 유승록 선수. 지난 2010년도까지 체중
네,
경기 내용을 풀 건지가 상당히 관심이 되는데,
상한제를 적용하지 않을 때까지는 육중한 밀어치기를 주특기로 했던 유승록 선수 주의를 먼저 받았습니다.
유승록 선수가 주의를 받았어요.
자, 맞붙고 있는 현대 삼호중공업의 이슬기 선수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올해 펼쳐진 설날 장사와 보은 장사 대회에서
개인적으로는 이슬기 선수가 유승록 선수 자신 있다,
네.
백두장사를 모두 차지한 강호입니다.
이렇게 얘기는 하거든요.
이에 맞서는 용인백옥살 유승록 선수 2008년도에 문경에서 단오장사에 오른 이후 이제 아직까지 장사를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과연 그 얘기가 맞을지. 철저판입니다.
주의 하나를 갖고 있는 유승록 선수.
오른 다리를 뒤로 빼면 안 됩니다.
그렇죠. 빼게 되면은 바로 주의가 주어집니다.
네. 자세 아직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유승록 선수. 자, 준비를 하면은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자, 준비죠.
네. 자, 첫째 판 잡채기.
기다렸어요.
아,
일단 뭐 기술적인 면에서도 상당히 풀어가는 내용들이 이슬기 선수가 잘 풀고 있네요.
네.
왜냐하면 유승록 선수가 지금 강하게 들러 들어갔거든요.
네.
자, 지금 아쉽다는 이야기가 바로 무조건 지금 한쪽 방향만 보고 들어간 거예요.
네.
근데 그 보고 가는 방향을 이미 이슬기는 유승록 선수가 강하게 들 것이다.
네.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잡치기 공격, 그 상대방의 허를 찌르는 그런 공격이었거든요.
노련해요. 이제 노련미가 붙어요.
네.
또 잡치기로 연결하는
뽑아들었습니다만은 잡채기로서.
잡치기예요.
네.
많은 노련함을 보여주고 있는 이슬기 선수.
자, 그만큼 이제 두 번에 걸친 정상이 이슬기 선수를 결국 이제 더 노련미의 어떤 그 탄력을 받을 수 있게끔 그런
승부를 5초 만에 내버리는군요.
네.
자리를 만들어주지 않습니까?
거기에 또 자신감이 또 더해가면서 첫째 판을 내준 유승록 선수.
그렇습니다.
아, 유승록 선수가 파이팅을 외쳐봅니다.
아마 유승록 선수 입장에서는 이번 판이 너무
첫 번째 판을 유승록 선수 너무 빠른
<laughs> 네.
허무하게 당한 그런 한 판이 아닌가.
시간에 내준 바람에 판 위에서 아쉬운
윤문노 감독
네.
웃음을 보냈었는데요. 두 번째 판 관객 여러분들께 힘찬 기합소리를 보내면서 두 번째 판을 다짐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김은수 감독.
오늘 이슬기 선수 어린 나이답지 않은 순발력과 빠른 스피드를 함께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둘째 판입니다. 아, 어금니를 꽉 깨물면서 삿발을 잡고 있는 두 선수.
역시 동계훈련에 벽을 톡톡히 본 것 같습니다. 한층 더 향상된 체력으로 인해서 자신감 있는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 백호 이슬기 선수입니다.
참 그 눈빛이 두 선수가 참 차이가 많아요. 이 유승록 선수 눈빛은 남성답고 이슬기 선수는 선하고 말이죠.
네.
<laughs>
2008년도 문경 무대에서 장사의 이름인데 꾸준하게 8강과 4강에 진출하고 있는 유승록 선수.
자, 이제 두 선수가 삿발을 잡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상에 오를 기회를 잡을 만한 있는데요.
먼저
과연 상대는 24살의 이슬기 선수입니다.
왼쪽 무릎부터 세우고 그리고 이제 일어납니다.
어떤 작전으로 두 번째 판 만회를 시킬 것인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동일 주심이 힘을 빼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힘이 안 빠지니까 어깨가 같이 이제 90도 상태가 안 되는 거거든요.
네. 네.
1대0으로 이슬기 선수가 가운데 이제 둘째 판을 받겠습니다.
이미 두 선수 작전은 섰어요.
자, 위치를 잡아주는 이동일 주심.
아, 참 아마 이 씨름판 와서 보시면 유승록 선수 보면은 산이 움직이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주의 받는군요. 유승록 선수.
공사파 유승록 선수가 주의를 받습니다.
시작이 잘 되지 않고 있어요. 그만큼 선수들이 힘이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둘째 판 들었습니다. 들었어요.
돌려지게.
이슬기 들배지기. 자, 이슬기가 결승에 올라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슬기와 그리고 정경진의 대결이 되네요.
그렇습니다. 이 보니까 이슬기 선수가 노련미가 이제는 뭐 거의 완벽할 정도로 자기 자리를 굳혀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힘이 좋습니다.
예.
20kg의 몸무게 차이인데.
앞에서도 이야기했다시피 과연 이슬기 선수가 저 육중한 유승록 선수를 어떻게 이제 들어서 정리할 것인가 상당히 궁금했었는데, 자, 저 기술이 바로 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스피드와 같이 좀 이제 겸비를 해야만이 저런 좋은 기술이 나오게 돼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힘만 가지고 상대방을 저렇게 끌어올릴 수는 없는 겁니다.
네. 이슬기가